전국 핫한 맛집 찾아다니는 MongMong이에요. 이 공간 뭐하는 곳 같으신가요? 깨진 세면대까지. 저는 현대미술 전시하는 곳이라는 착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공간이 신기하게도 한식주점이에요. 정말 대단한 컨셉의 식당에 다녀왔습니다. 이 식당에서는 메뉴도 매력이 있었지만 공간이 주인공입니다. 비어있는 공간, 하지만 채울 생각이 없는 무언가 여유로운 식당 소개해드릴게요. 이름은 성수동 맛집 제일입니다. 위치는 뚝섬역 근처 성수동의 골목 속에 있어요. 위치부터도 이런 곳에 식당이 있을까 싶은 곳이었습니다. 정말 성수동 특유의 힙한 느낌이 가득한 그런 곳이었어요. 아니 이게 컨셉이 맞나 싶을 정도로 신기했어요. 골목 속에 이렇게 성수동 제일이 위치해 있습니다. 한쪽은 셔터가 내려가 있어요. 왠지 을지로에 있는 식당 같은 느낌도 드네요. 두근두근 저 안에 무엇이 있을까? 포스팅을 보고 왔지만 그래도 궁금했어요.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들어오자마자 헉 하는 곳이에요. 들어가자마자 뻥 뚫린 개방된 공간이 열리는데요. 뭔가 대단히 시원해요. 무언가를 더 채워야 할 것 같은 위화감이 드는데 그게 이 식당의 매력 같습니다. 이 화로도 인테리어고 가장 오른쪽 하나만 실제로 사용해요. 이 공간은 대체 뭐하는 곳이죠? 기도하는 곳인가? 웃음이 나오는데 그에 대한 답도 없습니다. 그냥 이런 곳이에요. 이걸 받아들여야 하는 신기한 식당이고 이 컨셉으로 오히려 유명세를 얻은 성수동 제일이에요. 방문하시면 음식보다 공간 사진을 많이 찍게 되실 텐데 그 와중에도 가장 재미있는 공간이 이 화장실이에요. 깨진 세면대에서 손을 닦으셔야 합니다. 이 세면대 감성 무엇? 공간의 특이한 감성은 메뉴 쪽으로도 이어집니다. 메뉴판도 딱 하나만 존재하니 조심히 다뤄주세요. 메뉴 종류 많지 않은데 오늘 거의 다 주문해서 즐겨보았습니다. 식전에 차를 한 잔 주셨어요. 성수동 제일은 한식 주점으로 전통주만 판매한다는 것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기본 찬으로는 방풍나물을 주셨습니다. 이거 먹으면 풍이 예방된대요. 그리고 쌈장도 주셨는데 쌈장 플레이팅도 컨셉인가요? 여백의 미. 성수동 제일에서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메뉴는 유자차돌이에요.
그래서 차돌에 먼저 맛을 내고 곁들일 방풍나물이랑 곁들일 장인데
메뉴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친절한 설명을 곁들여 주셨습니다. 특이했던 것 중 하나가 메뉴가 나올 때마다 세 가지를 섞어서 먹는 것을 강조하시더라고요. 일단 유자향이 들어간 차돌박이부터 먹어볼게요. 차돌 고기 상태가 아주 좋았고 조리도 잘 되어 있어서 맛있게 먹었어요.
문어랑 유채 섞지 마시고.
두 번째로 나온 메뉴는 면이에요. 이름이 따로 없습니다. 그냥 면이에요. 이것도 면과 소스 그리고 문어 등으로 세 가지 조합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닥에 있는 소스를 잘 발라서 비벼주시면 촉촉하게 드실 수 있어요. 성수동 제일은 음식도 준수한 편입니다. 하지만 음식 때문에 이 식당에 꼭 와보시라는 말씀은 못 드리고 역시나 공간을 보러 오셔야 해요. 식사 도중에 갑자기 불쇼가 진행 중이어서 영상 찍으려고 뛰어왔습니다. 잠깐 얼굴 나왔는데 성수동 제일 사장님 잘생기셨죠?
방금 토치를 이용해 즉석에서 불질한 메뉴는 바로 제주 흑돼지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흑돼지에 먼저 맛을 내고 곁들일 조선 부추랑 곁들일 소스입니다.
성수동 제일에서 가장 비싼 메뉴이자 메인이 되는 술안주예요. 기름기가 좌알좌알 눈앞에서 직화로 구워주시는 것을 봐서 퀄리티는 의심을 할 수가 없었어요. 기름과 살코기의 비율이 좋았습니다. 일단 이거는 시켜놓고 먹으면서 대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도 조합은 세 가지인데요. 우선 전, 그 다음에 그 위에 올려져 있는 거는 이제 쪽파, 그 다음에 북어 보프락인데,
전도 세 가지 조합으로 되어 있고 특별한 이름은 없어요. 그냥 전입니다. 바삭바삭하면서도 촉촉한 전이어서 이건 배부른 상태에서도 계속 먹게 만드는 매력 넘치는 메뉴였습니다. 북어 보푸라기 찍어 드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송화버섯. 그래서 요 세 가지만 들어가 있고요.
탕도 세 가지 재료로만 만들어졌습니다. 컨셉 정말 확실해요. 메뉴들도 식당의 컨셉과 일맥상통하는 무언가가 느껴져요. 이제 일행들도 많이 취해가고 있고 슬슬 마무리 안주들이 나왔어요. 생선구이는 간이 잘 되어 있어서 따로 간하지 않고 그냥 먹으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명란젓구이까지. 그 이후로는 취했는지 영상이 없네요. 저도 맛집 블로그 한지 햇수로 이제 구 년이 되어서 다양한 맛집을 다녀보았는데요. 특이한 메뉴를 가진 곳, 허름한 곳 다 다녀봤지만 이렇게까지 공간이 특이한 곳은 처음이었습니다. 뭔가 다양한 생각을 하게 해준 그런 곳이었어요. 음식보다 공간이 주인공이 돼도 되는 걸까? 하지만 정답은 또 없는 거잖아요. 그런 것마저도 더 깊이 고민하게 해준 성수동 제일 소개 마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